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QT 시간입니다. 2024년 6월 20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22장 30절에서 23장 11절입니다. 이튿날 천부장이 무슨 일로 유대인들이 그를 송사하는지 실상을 알고자 하여 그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사장들과 온 공회를 모으고 바울을 데리고 내려가서 저희 앞에 세우니라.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가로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날까지 내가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섰는 사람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바울이 가로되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판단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바울이 가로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의 백성의 관원을 비방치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바울이 그 한 부분은 사두개인이요 한 부분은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가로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을 인하여 내가 신문을 받노라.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뉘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크게 환화가 일어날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가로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저더러 말하였으면 어찌하겠느뇨 하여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이 바울이 저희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사를 명하여 내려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문으로 들어가라 하니라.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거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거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오늘 본문의 해설입니다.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으로 인해 바울이 공회 앞에서 증언할 기회를 얻습니다. 바울의 말에 연합하던 군중이 바리새파와 사두개파로 나뉘고 이전보다 더 큰 소란으로 번집니다. 23장 11절 고난의 밤에 찾아오십니다. 바울은 예루살렘 군중에게 끌려 다니다가 억울하게 구속되었습니다. 처음 계획한 대로 로마로 가기는 고사하고 예루살렘에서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옥에 갇혀 얼굴을 땅에 떨구고 어깨가 축 늘어진 바울 곁으로 주님이 오셨습니다. 담대하라고 격려하시며 로마에서도 증언하는 사명이 여전히 남아있음을 일깨워 주십니다. 이처럼 주님은 불투명하고 막연한 미래를 소망과 기대로 바꾸어 주십니다. 절망이 깊을수록 주님은 더 깊이 위로하시고 더 분명하게 격려하십니다.
23장 1에서 5절. 공회 앞에서 진술할 기회를 얻은 바울은 오늘까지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다라고 자신있게 말했습니다. 유대인들이 받아들이든 그렇지 않든 그는 자기 양심을 속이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중에도 율법을 지키는 일에 소홀하지 않았기에 율법적 절차를 무시하고 자신을 처벌하려는 대제사장을 향해 소리칠 수 있었습니다. 진실한 말과 정직한 삶에는 누구도 꺾을 수 없는 기개가 따라오지만 기회를 엿보며 말을 바꾸거나 이익이 가는 쪽으로 행동을 달리하는 자는 비굴해지거나 그 비굴함을 가리기 위해 권위적인 사람이 됩니다. 23장 6에서 10절. 바울은 부활에 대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견해가 다른 것을 이용하기로 합니다. 공회 앞에서 자신이 바리새인이며 부활을 믿기에 신문을 받는다고 하자 바리새인들은 그를 옹호하고 사두개인들은 반발하여 그 둘 사이에 다툼이 일어납니다. 그 분쟁이 너무 격렬해지자 천부장이 바울을 보호하기 위해 영내로 데려갑니다. 바울의 발언은 위기를 벗어나기 위한 기지이면서 동시에 부활을 믿는 바리새인들의 마음을 얻어 자신이 전하는 부활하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게 하려는 시도였습니다. 바울의 지혜는 복음을 전하는 길을 찾는 데 발휘되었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일에 지혜를 사용합니까? 복음을 위해 복음을 전할 상황을 만들고 접점을 찾는 데 지혜를 발휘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자신의 일을 하는 자의 곁에 서서 직접 위로하시고 용기 주시는 하나님을 보여주시고 들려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자신을 죽이려 하는 유대인들의 폭동에서 천부장을 통해 구해지고 공회에서 논쟁과 변론으로 생긴 큰 분쟁이 있는 하루가 지난 밤, 하나님께서 강하게 인도해 가시고 바울도 동의하고 따라가지만 순간마다 두려웠을 것이다. 그런 바울 곁에 서 계신 하나님을 보여주시고 직접 위로해 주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일을 증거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단순한 용서와 위로와 용기를 넘어 우리에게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계신다. 그런데 삶에서 이런 단순한 위로와 용서와 용기에서 끝나는 경우가 많다. 그저 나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는 하나님으로 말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도를 알려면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시는 말씀 곁에 서서 있지 않고는 방법이 없다. 주님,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능력자인 하나님을 넘어 나에게 무엇 때문에 위로하고 용기 주시는지 듣고 따르는 말씀과의 동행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는 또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길에서 다시 만나요.